아, 사일러스 한다고? 제가 제일 싫어하는 챔프를 하고 싶다고 이야기하네요. 아니, 나 미드 사일 거의 카사딘급으로 보기 때문에 저는 라인 무조건 당겨져가지고 파밍만 하다가 상대 미드가 먼저 오고. 요리콩 빼고 사일러스 한다고? 아, 근데 이거 K를 늦게 보여준 게 맞지 않았나? 아, 근데 어차피 요릭 나왔구나. 상관없네. 잠깐만. 좆됐다, 씨. 야! 잡아달라고 하면 안 되지, 그러면. 아, 좆됐다. 너 뭐하냐? 몰라, 캐석대님 믿, 믿습니다. 예. 닫지 못합니다. 저 빵점이에요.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개발해낸 여진 자르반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. 네, 저 자르반 꽤 많이 했습니다. 잠기, 잠김이네. 팀한테 일단 믿음은 못 준 것 같고. 자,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제가 자르반으로 풀캠프 삼 분 십오 초 나옵니다. leash 받으면. 연구를 정말 많이 한 끝에 아무무식 자르반을 진짜 만들었거든요. 풀캠 먹는 자르반. 자르반들 보면 삼 캠프 먹고 갱 다녀가지고 갱 실패하면 망했잖아. 이 챔프로 정글 먹는 법을 연구를 많이 해서 우리 징크스가 처맞고 있네요. 너 다찌한 거야? 룰로 꽤 많았는데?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이거 블루 쪽 나 털리고 시작하면 너무 좀 그런데? 뭐 스펠 빠진 건 없습니다. 네. 자르반이 여진 들면 진짜 장점 있어요. 원래 자르반 들어가면 터지잖아요. 데마시아 하고 죽잖아요. 얘는 안 죽어요. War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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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rd. 깔끔하죠? 둘, 셋, 넷, 다섯 대. 아, 이거 근데 작은 거 때릴 필요가 없어요. 얘는 쪼렙부터 작은 걸 때릴 필요가 없어. 때려야 되네. 자, Q 두 개 찍습니다. 여기서 평 E Q 한 다음에 다섯 대 때리고 셋, 넷, 다섯 대, 그 다음에 큰 거 한 대, 그 다음에 체력 많은 거 한 대, 그 다음에 Q 때리고 지나가면서 E 딱 떨어뜨리면 죽어요. 아, 깔끔하죠? 여기서 강타 쓰고요. 체력 백까지 남겨서 E Q 한 다음에 뛰어고 강타 쓰고. 그렇죠. 이렇게 하면 초식 정글 상대로 원래 jungling이 밀리는데 이렇게 먹으면 jungling이 안 밀립니다. 요리 궁 나오기 전에 한번 쇼부 봐야 되나?
뭐 오나? 오네요. 어허. 어. 자, 선템 쿨관심 갑니다. 어. 확실히 jungling 쪽은 연구 많이 한 거 티나지 않습니까? 참고로 화공 갑니다. 예, 화공 가요. 왜냐하면 여진을 들었기 때문에 이큐로 진입하는 것보다 화공으로 진입하는 게 훨씬 좋아요. 자, 여기서부터 좀 jungling 힘든데 요거를 강타를 이용해서 해결하면 됩니다. 체력 많은 애들만 한 대씩 때려주다가, 아, 뭐하냐. 아니, 체력 많은 거 때리라고. 아니, 제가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. 예. 됐다. 맞았니? 모르겠다. 아, 저거라도 해야지. 어. 욕 나갔네요, 근데. 제풀관이 빨리 가야 돼요. 봤다시피 지금 jungling이 안정적이지 않거든? 아, 초식처럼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 뿐이지 초식 챔프들에 비해서 이게 jungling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. 물어봐봐. 아이씨. 오반 거 같죠? 빼자. 사일도 지금 스킬 없어가지고 저기도 더 봐줄 수가 없어요. 첫 번째로 제가 여진을 안 터뜨리고 그냥 이큐로 진입했기 때문에 이렇게 진입하면 제가 갱승할 위험이 되게 높습니다. 어, 나 어시 왜 먹었냐? 자, 여진 자르반의 갱킹. 궁을 먼저 쓴 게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궁을 먼저 쓴 게 아주 중요해요. 아이고. 오반데? 빼자. 아, 이거 아닌 것 같다. 아니, 케일이 갇혀버렸어. 어, 본인도 좀 뻘쭘할 것 같은데, 이거는? 봐봐요. 근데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사일러스가 라이즈 돌아다녀도 아무것도 못합니다. 제가 저래서 사일러스 안 좋아하는 거예요. 팀이 그냥 카사딘 있는 것처럼 개사려야 돼. 저거 하나 때문에. 아이고, 저 봐, 로밍가가 죽어졌어. 정글 입장에서 되게 쓰레기챔이에요. 아, 개꿀. 먹었네. 보이는데 얘 알면서 죽었거든? 아, 근데 이게 너무 좀 그래. 있는 거 알면서 왜 죽어 저거. 괜찮아. 케일이 잘 크고 있다. 그나마 좀 다행인 게 케일이 잘 크고 있다는 거지. 케일 궁 오거든?
아, 저거 어떡하지? 갱킹 봤습니까? 궁을 먼저 쓰고 이렇게 이큐 하면 상대방이 이걸 피할 수가 없어요. 템트리 스카너랑 똑같이 갑니다. 네. 그저 그냥 스테락. 어. 스테락 가고 이거 하는 게 없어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예, 저의 아이덴티티인데 스테락 가고일. 모든 챔프로 스테락 가고일을 가는 사람. 음. 내 생각에 bottom dive 칠 것 같습니다. 정글 빨리 먹을게요 그냥. bottom dive 오죠? 어떡할래 이러면. 아, 이게 안 닿냐 씨. 어이씨 잠깐만, 나 박으면 죽나? 어, 아예 이큐 하려고 들어 했는데 본 실루엣이 요릭이야. 아니 나 지금 여진도 없는데 어? 이큐 쳐박으면 나 뒤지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뭔가 좀 자크 같은 느낌 나지 않습니까? 자크인데 궁이 타겟팅이야. 그리고 자크는 스테락 가기가 좀 그런데 얘는 스테락 갈 수가 있어요. 자크로 스테락은 좀 그렇잖아. 뭐 예직에서 있지도 않는데. 어? 아, 저건 궁 쓴다고 안 되거든. 어. 에어본을 이렇게 멀리서 왔으면 맞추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제가 궁극기 먼저 쓰고 하는 거예요. 여진을 확정으로 터트려야 되니까. 저 여진 자르반이 잘 안 쓰인 이유가 궁극기 여진이 안 터지거든요. 궁극기 터지면 정말 좋겠지만 궁극기 안 터지기 때문에. 용용용용용. 아, 켈궁 좋았다. 렐이 되게 잘했습니다. 제가 기창 꽂는 거 보고 그때 점프 뛰어가지고 어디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순간적으로 놀랐는데 켈궁 들어가면서 켈궁 자르반 궁이 딱 어, 라이즈랑 트위치 다 들어가서 어이구 나 할만치 했다. 어 뭐야, 왜 우리 편 죽냐? 야 일단 일단 공속 버프. <laughs> 일단 공속 버프. 왜 우리 편 죽지?
캐리. 봤습니까? 왜 나를 보니? 슬로우 걸고. 저 탱이에요. 나오는데 근데 이거? 맞나? 뭔가 분산해서 때리는 느낌도 나긴 한다. 여러분, 다이아 일에 이 주 더 있을게요. 네. 다이아 일에 이 주 더 있겠습니다. 근데 이 판 케일이 너무 잘해줬어. bottom도 생각보다 잘 버텼고 케일공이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. 자르반이 존나 잘한대. 보입니까?